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원한 것을 세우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을 한 단어로 이렇게 정의를 하게 될 때 보통 이제 건축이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무언가를 끊임없이 만들고 지으면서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학창 시절에는 지식의 탑을 우리가 열심히 쌓아나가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또 청년의 때는 이제 그 지식 둘레로 해서 경력, 또 스펙 이런 성벽들을 남보다 높게 쌓기 위해서 밤을 지새우기도 합니다. 가정을 이루게 되면 이제 행복이라는 이름의 집을 짓기 위해서 이제 땀을 뻘뻘 흘리기 시작하게 되고, 사업과 사역의 현장에서는 성공이라는 이제 건물을 짓기 위해서 이제 전력 질주를 하는 우리들의 인생사인 것 같습니다. 누구도 예외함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 인생이라는 거대한 그 현장에서 누구나 나름대로의 어떤 건축가로서의 그 일들을 열심히 감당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건축가들에게 있어서 이제 가장 두려운 순간이 언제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건물을 다 지어 놓았는데 준공검사가 떨어지지 않거나 <laughs> 준공검사에서 불합격 판정을 받게 되는 것, 이게 하나의 두려움의 한 축이 될 것이고, 또 하나는 비바람이 몰아칠 때라든지 천재지변에 의해서 평생을 바쳐 지은 그 건물이 힘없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목격하는 순간, 이게 또 하나의 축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땀과 눈물로 세운 것들이 한순간에 먼지처럼 사라진다면 그것만큼 허무하고 또 비참한 일은 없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11장의 본문은 인간의 야망이 만들어내는 비극적인 건축 이야기가 시작되는 장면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바벨탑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성경 전체를 보면 이 바벨탑하고 굉장히 극명하게 대조가 되는 또 하나의 건축물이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것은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어지는 성전이 그 하나가 되는 겁니다. 이 두 건축물은요, 단순히 건물이 아니죠. 우리가 선택해야 될 두 가지 인생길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2025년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바벨탑을 쌓고 있는가, 아니면 성전을 짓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짓고 있는 이 인생은 과연 안전한 것인가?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인생을 세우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2절에 보시면 사람들이 동방으로 옮겨가다가 시날 평지를 만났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티그리스하고 유프라테스 강 그 중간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이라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고대 문명의 발상지답게 땅이 비옥하고 물이 풍부한 곳입니다. 그런데 원래 이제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셨던 것은 뭐냐면 땅에 충만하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땅에 충만하지 못하고 인간들이 주신 그 풍요로움 속에서, 그 풍요로운 곳에서 정착하기로 이제 결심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은 이제 하나님이 없는 거대한 프로젝트 하나를 이제 모의를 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타락한 인간이 가질 수밖에 없는 치명적인 세 가지 특징이 우리 가운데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기술에 대한 맹신이 이제 드러나게 됩니다. 3절 가시면 굉장히 흥미로운 표현이 나옵니다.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굉장히 의도적으로 건축 재료의 그 어떤 그 내용을 변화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돌이란 뭘까요? 돌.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 그대로의 상태입니다. 그게 돌이죠. 모양도 제각각이고 다듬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순응해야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벽돌은 이와는 전혀 다릅니다. 인간이 흙을 이겨 불에 구워낸 인공적인 재료가 되는 거죠. 규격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높이 쌓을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빨리 쌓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당시로서는 혁명적인 어떤 신기술이 되는 거죠. 또 하나가 재료가 나옵니다. 뭐라고 나오죠? 진흙 대신 역청을 썼다라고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역청은 이제 고대의 강력한 뭐라 그럴까요? 방수제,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아스팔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여러분, 높은 탑을 쌓습니다. 높은 탑을 쌓는데 왜 방수가 필요했을까요? <laughs> 높은 탑을 쌓는데 학자들은 이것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노아 홍수에 대한 트라우마 때문에 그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 조상들이 물의 심판을 경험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리를 주시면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약속을 해주셨는데 그 하나님 믿겠다 못 믿겠다? <laughs> 못 믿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인간들이 그 하나님 믿지 못하기 때문에 야, 하나님 약속 불안해. 홍수가 또 언제 날지 어떻게 알아? 우리 기술로 역청을 발라가지고 이거 완벽하게 방수를 해야 돼. 이게 바벨탑의 기초가 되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도 살 수 있다는 과학과 기술에 대한 맹신, 이게 이제 하나님을 떠난 문명의 실체, 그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벨탑의 역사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제 나타나는 것은 뭐냐면 자기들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돼요. 교만이게 되죠. 4절 주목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름을 내고. 이게 이제 원문을 보면 어떤 뜻으로 더 길게 해석이 되냐면 우리를 위하여 이름을 만들자, 뭐 이런 뜻까지 이제 길게 쭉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원래 인간의 목적은 뭐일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 여기에서 이제 벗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바벨탑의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지워버리고 그 자리에 누구의 이름을 새겨 넣기를 원하는 거예요. 자기 이름을 새겨 넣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두 번째가 되는 겁니다. 이 탑 봐라. 우리가 얼마나 위대하냐. 뭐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죠. 탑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래서 이제 자신의 명예, 또 자신의 업적, 자신의 어떤 그 자존심, 이것이 그들이 탑을 쌓는 진짜 동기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 연합입니다. 연합. 연합이라는 것이 굉장히 좋은 단어인데 이게 이제 거짓된 연합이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짓된 연합이 등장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들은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라고 이제 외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높은 건물을 짓겠다라는 게 아니에요. 고대 근동은요, 높은 산이나 보통 여러분이 들었던 단어 중에 지구라트라는 단어가 있을 거예요. 예, 그 같은 탑은 누가 거주하는 곳으로 이들은 생각했을까요? 신들이 거주하는 곳으로 생각했던 높은 위치다라는 겁니다. 즉 무슨 얘기가 되냐면 우리가 신의 영역까지 올라 좀 가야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뭐요? 속된 말로 좀 맞먹겠다. <laughs> 이 생각이 이제 그들 가운데 자리하게 되는 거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반역입니다. 반역. 겉모습은 웅장하고 화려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초는 전부 다 뭐예요? 불신앙, 교만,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에 대한 반대되는 길, 예, 하나님을 향한 반역이 바벨의 역사, 인류 문명의 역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이제 이렇게 이제 인간들이 모여가지고 머리를 굴리고 이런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하나님에 대해서 반역을 일으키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이 인간들의 거창한 야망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 이제 그 내용이 이제 본문에 등장하게 됩니다. 첫 번째, 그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너무나 보잘것없는 시도로 이렇게 보셨다라는 그 묘사가 나오게 돼요. 5절 말씀 보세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이 표현에 담긴 굉장히 뭐라 할까요? 풍자라고 할까요? 굉장히 유머러스한 어떤 그런 표현이 우리가 느껴지게 됩니다. 사람들이 땅에서 뭐라고 소리를 치고 있었냐면 그때 당시엔 야, 우리가 지금 하늘에 닿았어. 이거는 지상 최대의 걸작이야.
예, 그렇게 사람들이 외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것이 너무나 작고 너무나 낮고 너무나 미미해가지고 일부러 어떻게 하셔야만 그것을 볼 수 있어요? 내려오셔야만 볼 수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되냐면, 개미들이 막 땀을 흘리면서 쌓은 흙탑을 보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허리를 굽히고 또 앉아서 자세히 들여다봐야 하는 것하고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이 인간의 실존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대단한 성공을 거두고 세상을 놀라게 할 업적을 쌓는다 해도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 앞에서는 뭐예요? 도토리 키재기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비행기만 타도 그렇잖아요. 63빌딩이는 100층이 넘어가도 뭐 다 점으로밖에 안 보이잖아요. 네. 둘째는 뭐냐면 위험한 연합으로 생각을 하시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요? 막아야겠다. 근데 이 위험한 연합을 막는 게 우리들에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너희들에게 이게 은혜가 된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6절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판단하십니다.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인간의 능력을 두려워하셨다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네. 죄인들이 하나로 뭉치면 그 악한 시너지가 그들 사이에서 뭐랄까요, 브레이크가 없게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커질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 끝이 뭘까요? 그러면 완전한 타락, 완전히 자기들끼리 공멸로 치닫게 될 것이다 라는 것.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내리신 판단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셔야 돼요. 인간들이 가면 뭐 난리 부르스가 되겠죠. 완전한 타락이 되고 완전한 공멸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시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습니다. 결국 그들의 건축은 중단되었고 그 웅장했던 계획은 미완성으로 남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성의 이름은 바벨, 즉 혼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때로 우리의 계획을 흩으시는 분이에요. 때로 여러분께서 열심히 쌓았던 공든탑을 무너뜨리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 관점에서 볼 때 이건 심판이에요? 심판이 아니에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서 멸망하지 않도록 막으시는 하나님의 가슴 아픈 사랑이 되는 거예요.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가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쌓아올린 모든 탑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 이 바벨탑을 통해서 우리가 역사적으로 우리가 알게 되는 하나의 영적 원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바벨탑이 이렇게 실패로 돌아갔어요. 그 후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제 여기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또 다른 건축이 뭐가 있는가 그 지점을 찾아가야 돼요. 바벨탑이 인간의 실패를 보여준다고 했을 때 성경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차원에 대한 대안, 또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삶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집을 지을 수 있을까? 그 내용을 우리가 찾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제 그 건축에 대한 목적을 바꾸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11장의 사람들은 건축의 목적이 뭐였어요? 우리의 이름을 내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훗날 솔로몬의 그 성전 건축을 보면 굉장히 중요한 고백을 남기게 됩니다. 열왕기상 5장 5절에 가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이 차이가 보이시죠? 예. 성경이 이야기하는 이 차이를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바벨탑은 우리의 이름을 위하여였지만 성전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라는 거예요. 완전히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이것이 인생의 성패를 가리는 결정적인 차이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삶에 있어서, 삶의 인생의 건축에 있어서 뭐예요? 목적의 회심이 꼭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이 짓고 있는 가정, 여러분이 땀 흘리는 일터, 여러분이 쌓아가는 경력, 그 목적의 자리에 누구의 이름이 있는가 확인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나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입니까? 네. 그 목적의 회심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의 명예를 위해 살아가는 삶은 바벨탑이 되어 무너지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은 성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전은 무너질까요? 무너지지 않을까요? 무너지지 않아요. 왜 그런 줄 아세요? 튼튼해서? <laughs> 아니에요. 인간이 지혜로워서? 아니에요. 인간의 경험이 많이 축적되어서? 아닙니다. 성전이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요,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께서 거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 이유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바꿔야 될 게 뭐냐면 건축의 주체를 바꿔야 돼요.
솔로몬은 인생의 산전수전 다 겪은 후에 시편 127편 1절에서 인생의 결론과도 같은 진리를 다음과 같이 노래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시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기서 헛되다라는 말은요, 텅 비었다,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뜻이 돼요. 내가 아무리 밤잠을 줄여가고 노력하고 최고의 기술, 그게 뭐예요? 벽돌과 최고의 안전장치, 역청을 동원해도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어서 그 인생 붙들어주지 아니하시면 그 모든 수고는 뭐야? 텅 비어버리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물거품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반대로 이야기하면 어떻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집은 안전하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경영하시는 기업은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양육하시는 자녀는 길을 잃지 않는다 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내가 인생의 핸들을 쥐고 아둥바둥하는 것이 아니라 위대한 건축가 되신 하나님께 내 인생의 설계도와 시공을 온전히 맡겨드리는 것, 주체를 온전히 넘겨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가장 안전한 건축이 될 것이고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참된 지혜가 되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2025년 마지막 날 12월 31일입니다. 지난 365일 동안 너무나 숨가쁘게 달려오셨던 여러분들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런데요, 그 수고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지난 한 해 동안 어떤 집을 지으셨을까요? 혹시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으시려고 나의 이름을 조금이라도 더 내기 위해서 쉬지 않고 벽돌을 찍어내듯 분주하게만 살지는 않으셨습니까? 아니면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내 통장과 또 인맥이라는 역청을 바르는데 모든 힘과 에너지를 쏟지는 않으셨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될까요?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는 탑 같지만, 그런 것들을 잘 쌓은 것 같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나는 너를 모른다라고 하시면 우리는 하루아침에 한순간에 무너질 모래성을 쌓았던 것에 불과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2025년의 마지막 날을 허락하신 이유는 잘못된 건축을 멈추고 다시 시작할 기회를 주시기 위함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 오늘까지 우리가 어떤 탑을 쌓으며 왔던지, 어떤 역청을 바르면서 왔던지 중요하지 않고 이 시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결단을 해야겠죠. 주님, 나의 불안함으로 쌓았던 야망의 벽돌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2026년 인생의 설계도를 바꾸어 나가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내가 주인 되어 짓는 위태로운 인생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세우시지 아니하시면 헛되다라는 고백으로 주님께 우리의 인생의 키를 맡겨드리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주님과 함께 짓는 새해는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2025년을 보내는 이 시간, 나의 이름을 내 삶의 자리에서 지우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남는 지혜로운 인생의 건축가가 되시기를 결단하시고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오늘 하루 2026년의 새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